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여호수아 10장은 이제 기브온과 동맹을 맺은 이스라엘에게 기브온이 도움을 요청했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에 가서 기브온을 무찌르려고 하는 가나안의 다섯 왕들과 싸워서 승리하는 그런 장면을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호수아가 기브온을 향해서 공격한 가나안의 다섯 왕과 싸우기 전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셨다는 말씀이 성경에 소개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큰 우박을 동원하시고, 심지어 여호수아가 기도할 때 어떻게 했어요? 태양이 멈추고 달이 머무는 그런 기적까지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그러나 그 한 번의 전쟁으로 모든 대적들이 다 진멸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는 도망가기도 하고 또 왕들은 막게다라는 어떤 굴에 숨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6절부터는 이제 그 다섯 왕들을 굴에서 내어서 그들을 죽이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마지막에 뿔뿔이 흩어진 이 가나안의 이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진멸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자, 우리 오늘 16절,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16절, 17절입니다. 시작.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자, 다섯 왕들이 전쟁에 패배했는데 그들이 살아있으니까 막게다의 어떤 굴에 그들이 숨어 있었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참 지혜로워요. 그들을 굴 안에서 끌어내서 죽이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굴 입구를 막아두었어요. 그리고 뿔뿔이 흩어진 대적들을 치도록 부하들에게 명령하죠. 자, 우리 오늘 성경 또 읽어볼까요? 18절 19절입니다. 18절 19절 같이 읽죠. 시작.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아멘 그랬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아주 지혜로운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그 다섯 왕을 굴 안에 깊이 숨어 있으니까 잡으려고 하지 말고 굴 입구에 큰 돌을 굴려서 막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도망간 후군 그들을 쳐서 다 멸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그들을 추격해서 20절에 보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을 죽일 만큼 죽였어요. 다시 돌아와죠. 돌아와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그 다섯 왕들을 처리하게 되는데, 여기 이 전쟁이 어느 정도로 일방적인 승리로 끝났느냐 하는 것을 21절이 말씀해 주죠. 21절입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감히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전쟁에 대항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도둑이 들려면 개도 짖지 않는다 그러는데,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이 전쟁의 결과는 누구도 이스라엘을 감히 비방하거나 야유하는 자가 없었다는, 왜? 그만큼 철저한 살육과 진멸이 이루어졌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땅의 이 원주민들의 우상 숭배의 죄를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들을 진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진멸이라는 의미가 사용될 때 그건 헤렘이라 그러고, 하나님이 직접 싸우시는 이 홀리 워, 거룩한 전쟁에서는 호흡 있는 것들을 살려두지 아니했다는, 그 전쟁은 너무나 처절한 싸움이었어요. 그래서 22절에 보니까 여호수아는 다섯 왕들을 끌어내라 그러죠. 자, 22절 말씀 읽어볼까요? 22절입니다. 시작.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끌어내었어요. 근데 그들을 어떻게 죽이느냐? 자, 24절 말씀 읽어볼까요? 24절입니다. 시작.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어떻습니까? 너무 잔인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 왕들을 눕혀놓고 그들의 목을 장수들이 밟아서 그들을 이제 죽이게 되는 거죠. 자, 그들의 목을 밟는다는 건 뭐? 이것은 고대 근동의 하나의 풍습이었습니다. 나라와 나라끼리 전쟁을 하다가 어떤 나라가 패배하면 승전국의 왕이 와서 그 패전국의 왕의 목을 발로 짓밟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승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너희가 감히 우리에게 대적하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만천하에 공개하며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은 단지 어떤 오래전에 역사 속에 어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다가 그 왕들에게 승리해서 그들의 목을 발로 밟았다. 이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뭐 그래서 어떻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오늘날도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오늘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 무슨 의미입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 마귀의 세력은 마지막 날에 그들의 목이 짓눌려서 죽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군사를 대항하는 모든 사탄 마귀와 귀신의 세력은 이렇게 비참하게 죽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대장 되신 여호수아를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의 영적인 대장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백성들은 이런 큰 승리를 거둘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영적 싸움을 싸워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뭐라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까? 자, 25절 말씀 읽어볼까요? 25절입니다. 25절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아멘. 아주 놀라운 메시지가 숨겨져. 이 오래전에 몇천 년 전에 이 말씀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오늘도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의 싸움은 끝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사탄 마귀의 참으로 그들을 어찌 보면 그들을 치셔서 이미 그들의 생명이 이제 겨우 붙어서 마지막 날에 완전히 진멸되지만 아직도 우리는 사단의 유혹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영적 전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며 그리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맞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와 맞서 싸우는 모든 악한 대적들, 사탄 마귀의 졸개들은 이 귀신들의 세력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 종말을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지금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이겨놓고 싸운다. 그 만나교회를 개척하신 섬기시는 김우영 목사님, 지금은 돌아가셨고 이제 그분의 아들이 그 만나감리교회를 섬기는 분당에 있는 그 김우영 목사님이 저희 교회에 와서 부흥회를 하시는데 부흥회 설교 제목이 그런 게 있어요. 우리는 이겨놓고 싸운다. 이미 그 싸움은 이긴 싸움이라는 거예요. 승리가 이미 보장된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미 전쟁의 결과는 이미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싸워서 이길지 질지 그런 게 아니라 이미 우린 이겨놓고 싸우는 것입니다. 이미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약속을 그대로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싸움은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것이다. 너희와 맞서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래서 결국은 그 다섯 왕들을 나무에 매달아서 죽게 하고 그들의 시신을 다시 그 막게다 굴에 던져 넣어서 그들이 숨어있던 그곳이 어떻게 됐어요? 그들의 무덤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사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사탄 마귀의 세력은 이렇게 그들이 숨어있는 피신처가 바로 그들의 무덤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뿔뿔이 흩어진 적들을 진멸하는 과정이 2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그래서 가나안의 모든 7번의 전쟁을 우리에게 요약해서 소개해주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일방적인 승리로 계속 전쟁이 진행되어집니다. 먼저는 막게다와의 싸움인데, 자, 우리 28절 말씀 읽어볼까요? 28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여호와 왕에게 행한 것이 같았더라. 아멘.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했다. 그 성을 완전히 진멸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헤렘의 명령입니다. 그 호흡 있는 것들은 완전히 죽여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게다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그 다음에 립나라는 곳에 가서 또 싸우는데 이것도 똑같은 말씀이 계속 반복되죠. 29절 30절 말씀, 29절 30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움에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손에 하나님이 붙여주신 거예요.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지라. 붙이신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그 대적을 이스라엘 손에 붙여주시니까 당연히 그것은 전쟁에 승리하게 되는 거죠. 뭐 그런 것만 여기면 아닙니다. 또 라기스와의 전쟁 31절 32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볼까요? 31절 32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그래서 이 모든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악의 무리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손에 처절하게 그들은 진멸될 것이다. 이렇게 주로 나오는 표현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또 여호와께서 누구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은 승리가 보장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악한 영들에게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구약의 전쟁은 우리가 모든 악한 대적들에게 승리할 것을 우리에게 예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7번이나 오늘 본문 속에서 계속 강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너희의 손에 붙였다. 하나님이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었다는 것입니다. 이거 이렇게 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건너뛰어서 40절에 보니까 모든 호흡 있는 자는 다 진멸하여 하나님께 바쳤다고 했어요. 자, 우리 마지막 42절 말씀 읽어볼까요? 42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아멘. 싸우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 싸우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다시 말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대신 싸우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단번이라는 것은 한 번의 전쟁으로 승패가 갈라졌다는 것입니다. 단번에. 뭐 시간 뜸들일 것도 없이 기다릴 것도 없이 전쟁에 나가면 승리하고 승리하고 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마지막 43절인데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이 길갈이라는 곳은 어떤 곳일까? 여러분, 우리가 조금 기억을 되살려 보면은 요단강을 처음에 건너고 그들이 머물렀던 진영이 길갈 진영입니다. 거기에 12개의 돌을 세워서 기념비를 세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 진영에 진을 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첫 번째, 여리고 성을 허무는 것이죠. 7일 동안 하루 한 바퀴씩. 마지막 7번째. 그 다음에 아이성에 패배하지만 두 번째 아이성을 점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쟁이 진행. 그 다음에 이제 기브온 거민과 동맹을 맺었는데 그것이 참으로 거짓되지만 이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가나안의 다섯 왕들이 기브온 거민이 우리를 배신했다고 해서 기브온을 공격하니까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끌고 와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재미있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 앞에 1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1차 전쟁을 마치고 다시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지금 이 가나안의 이 또 7군데의 전쟁을 다 남부 지역을 정복하고 와서 결국 보니까 43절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들의 200만 대군이 전쟁에서 나갈 수 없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 진영 안에는 여인들과 아이들과 노인들은 그 진영에 남아있어요. 그리고 그 진영을 지키는 후군들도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어떻게 전쟁에 능한 병사들만 이끌고 나가서 전쟁에 승리하면 다시 진영으로 본대로 들어와서 여기서 머물다가 다시 또 전쟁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인들은 전쟁을 해도 그 전 부대가 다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대를 진영을 정하고 그다음에 공격하는 병사들만 나가서 전쟁을 치르고 다시 돌아오고 전쟁을 치르고 돌아오고 이기고 또 돌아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길갈이란 뜻이 뭐예요? 굴러갔다. 하나님이 수치를 굴러가게 하셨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당한 모든 수치를 다 굴러가게 한 곳이 이 길갈 진영인데 하나님은 여기서 이 이스라엘 200만이 머물게 하시면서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남부, 중부, 북부 하나씩 이렇게 점령해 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길갈이 뭘 의미할까요? 바로 오늘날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전쟁을 치르고 나면 다시 교회로 돌아와서 비축하고 재충전받고 다시 나가 전쟁을 치르고 또 승리하고 돌아와서 또 여기에 머물다가, 이게 뭐예요? 오늘날에 우리가 새 힘을 얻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 동안 세상에 나가 살다가 주일날 와서 예배를 통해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세상을 향해 나가 살다가 또 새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통해 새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승리는 대장 예수님과 동행하는 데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만 소망이 있고 예수님께만 승리가 있고 예수님께만 우리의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대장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을 우리의 대장으로 모시고 그분과 동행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